나마스테. 오늘은 어깨와 다리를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누워주시고요. 두 손은 바닥에 편안하게 놓아주실게요. 어깨의 긴장을 풀고 두 눈은 감아줍니다. 눈썹 사이에도 힘을 빼고 가슴에 집중해서 호흡해 볼게요. 가슴이 올라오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이번에는 복부에 집중해 볼게요. 마시면서 복부를 불룩하게 내밀어주고 내쉬면서 납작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시면서 배를 부풀리고 내쉬면서 납작하게. 한 번 더 마시면서 부풀리고 내쉬면서 납작하게. 호흡을 다 하셨으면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팔꿈치끼리 엇갈려서 잡아볼게요. 잡은 팔꿈치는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 두 무릎은 세워줍니다. 발바닥을 마주 닿게 하고 무릎은 양옆으로 벌려놓을게요. 골반과 허벅지 안쪽에는 힘을 빼고 팔꿈치가 바닥에서 뜬다면 바닥으로 조금 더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렸던 무릎을 모아주고 손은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다리도 하나하나 뻗어서 위아래로 기지개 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바깥으로 돌려서 엉덩이 옆쪽으로 가져옵니다. 한쪽 무릎을 당겨서 두 손으로 잡아주실게요. 복부 쪽으로 무릎을 당겨줍니다. 이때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겼던 무릎을 반대 방향으로 넘겨줍니다. 허벅지를 반대손으로 잡아주고, 자, 넘긴 쪽의 손은 옆으로 벌려줄 거예요. 자, 여기부터가 중요한데요. 손끝을 쭉 뻗은 상태에서 귀 옆으로 만세하듯이 올려주세요. 이때 손등이 바닥을 스쳐서 보내도록 합니다. 다시 제자리로 가져올 때도 바닥을 쓸어서 옆으로 나란히. 가슴 근육과 어깨가 이어지는 부위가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 다시 손을 뻗어서 머리 위로 만세, 옆으로 나란히. 한 번 더 합니다. 바닥을 쓸어서 머리 위로 만세, 옆으로 나란히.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리를 뻗어줍니다. 이번에는 반대쪽 무릎을 잡고 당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을 반대쪽으로 넘겨주시고 허벅지는 꾹 눌러주세요. 마찬가지로 넘긴 쪽의 손은 옆으로 벌려주고 손끝까지 펴서 힘을 살짝 주세요. 손등이 바닥을 스치면서 귀 옆으로 뻗어줍니다. 만세. 바닥을 쓸어서 옆으로 나란히. 머리 위로 만세. 옆으로 나란히. 한 번 더 해볼게요. 머리 위로 뻗어서 만세. 옆으로 나란히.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무릎을 끌어당겨서 두 손으로 잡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 쪽으로 당겨줍니다. 후. 좌우로 가볍게 흔들흔들. 몸은 옆으로 돌려서 올라올게요. 테이블 자세로 넘어가겠습니다. 테이블 자세에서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옵니다. 뒤쪽 무릎을 들어주시고 뒤꿈치는 45도로 만들어주세요. 상체를 일으켜주시고 손은 옆으로 벌려줍니다. 이때 왼손이 위로 올라오게 한번 꼬아주세요. 힘들면 한 번만 꼬아서 손바닥을 마주 닿게 하시고 가능하신 분은 두 번 꼬아줍니다. 어깨는 끌어내리고 팔꿈치는 살짝 올려주세요. 그대로 상체를 숙여서 무릎 안쪽에 어깨를 댑니다. 내쉬면서 앞쪽 무릎을 펴줄게요. 힘들다면 펼 수 있는 만큼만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풀러서 발 옆쪽에 손을 둡니다. 내쉬면서 오른손을 하늘로 올리고 시선도 손끝 따라갈게요. 이때 바닥에 있는 손에 너무 체중을 실지 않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은 바닥을 짚고 테이블 자세로 돌아갈게요. 이번에는 반대다리를 가져옵니다. 뒤에 무릎을 들어서 뒤꿈치는 45도로 만들어주고 올라오면 손을 양옆으로 벌려주세요. 이번에는 오른손이 위로 올라오고 가능하신 분은 두 번, 힘들면 한 번 꼬아주세요. 어깨는 끌어내리고 팔꿈치는 올라옵니다. 그대로 상체를 숙여서 무릎 안쪽에 어깨를 대고 가능한 만큼 무릎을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풀러서 바닥을 짚습니다. 내쉬면서 왼손을 하늘로 뻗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내려준 뒤 테이블 자세로 돌아갑니다. 손가락 끝에 힘을 주시고 down dog으로 연결해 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오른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내쉬면서 앞쪽으로 놓아주세요. 왼쪽 뒤꿈치는 45도로 놓고 손은 양옆으로 벌려줍니다. 오른손을 위로 올려서 꼬아주고 가능하신 분은 두 번.
이때 뒤쪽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와서 오른다리 위에 꼬아주세요. 힘들면 발가락을 바닥에 살짝 내려놓아도 좋습니다. 어깨는 내리고 팔꿈치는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에 있던 다리를 뒤로 보내고 손은 바닥을 짚어줍니다. Down dog으로 연결. 이번에는 왼다리를 뒤로 높이 들었다가 앞으로 가져올게요. 오른쪽 뒤꿈치는 45도, 손은 양옆으로 벌려줍니다. 왼손이 위로 올라올게요. 어깨는 끌어내리고 팔꿈치는 올라옵니다. 뒤쪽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가지고 와서 꼬아줍니다. 팔꿈치는 올라오고 어깨는 끌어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온 다리를 뒤로 보내고 손은 바닥을 짚어주세요. Down dog으로 연결합니다. 두 다리를 살짝 뒤로 보내면서 플랭크로 만들어 보세요. 힘들다면 무릎을 바닥에 내려주시고 가능하신 분은 무릎을 들어서 차투랑가로 내려옵니다. 상체를 바닥에 붙이면 바닥을 밀어서 일으켜 볼게요. 어깨가 잠겨 있지 않게 바닥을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내려올게요.
다리를 모아주시고 손은 양옆으로 벌려줍니다. 시선은 오른쪽을 바라보고 오른 다리를 접어서 반대쪽으로 넘겨주세요. 다음 오른손을 허리 뒤로 가져갑니다. 엉덩이를 뒤쪽으로 천천히 붙여보세요. 가능한 범위 내에서 동작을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로 돌아올게요. 이번에는 오른손을 옆으로 벌리고 왼쪽을 봅니다. 왼다리를 접어서 넘겨주고 왼손은 허리 뒤로 뒷짐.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손은 가슴 옆쪽으로 다시 가져올게요. 바닥을 밀어서 상체를 들어 올려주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down dog으로 연결합니다. 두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올게요. 천장을 보고 누워줍니다. 팔다리는 바닥에 내려놓고 어깨의 긴장을 풀어줄게요. 눈을 감고 잠시 휴식해 봅니다.